안녕하세요. 미니꼬꼬마입니다. 원래 저 이름, 원래 이름 보시면 미니유림이로 되어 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그냥 영상에서만 이 이름을 쓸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오늘 목감기 걸리고 그래서 코가 좀 맹맹하고 목, 가래, 목에 가래 낀 것처럼 목소리가 좀 걸걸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티비 소리가 조금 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수제 풀점 또는 모데나 만들어 볼 건데요. 아마 수제 풀점 모데나 둘 다 될 거예요. 아니면 제가 수제 풀점, 수제 풀점 풀, 아니 모데나 그거 만드는 법을 두 개 다 올릴 거예요, 아마. 먼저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. 통, 천사점토, 물, 그리고 식용유, 물풀, 요거 목공풀. 아, 그리고 <coughs> 섞을 것이, 섞을 것이랑 비닐팩 두 개. <coughs> 물풀은 꼭 아무스 거, 아모스 물풀이나 그런 것만 되고요. 좋은 풀 같은 거는 안 돼요. 요거 수제 몰드 점토 같은 거 만들었어요. 이것도 광자 만들게요. 요거 아마 제 출처 같아요. 먼저 통에다가 자기가 만들 만큼의 천사점토를 넣어주세요. 아니, 넣어주지 마시고 통 옆에다가 넣어주시고, 놔주시고 좀 많이 만들 거예요. 모데나랑 풀점이 많이 필요해가지고. <clears throat> 아, 이거는 풀점 만드는 거고요. 모데나는 이따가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요거 기름을, 아니, 식용유를 바닥에 깔릴 만큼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거 둘이 섞어주세요. 제가 이게 영상, 영상 그 하는 기간이 짧아가지고 이게 막 끊기고 그래요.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이거는 섞어 오겠습니다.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. 다 섞었어요. 이거를 들어보면 기름이 좀 반짝반짝거리긴 하지만 기름이 그 안, 잘 안 보일 때까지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고요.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물을 어, 한 스무 방울, 열 방울 정도 넣어가지고 섞어주세요. 어, 섞다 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계속 섞다 보, 계속 섞어가지고 손에 안 묻을 때까지 해주세요. 하면 엄청 부드러워지는데 그리고 이제 목공풀을 넣고 섞어주세요. 이 정도 넣고 섞어주시면 됩니다. 물풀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물풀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. <clears throat> 물풀은 목공풀 양과 똑같이 넣어주시면 돼요.
살 때 고르기.
하지 말라고. 어, 죄송합니다. 어, 이렇게 완성되었고요. 여, 아, 맞다. 여기다가 추가 인데 핸드크림을 다 짜가지고 섞어주시면 돼요. 섞으시면 이제 완성입니다. 이렇게 수제 풀점이 완성되었어요. 네, 요거 제가 야채 토핑이나 그런 거 만들 때 요거 이제 사용할 거고요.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에는 모데나 편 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